많아졌다고 한다. 코코기 축축. 구독, 좋아요 말라세요. 안녕 안녕 현준, 안녕 안녕 현준 티비입니다. HyunJun TV 일 등급 우드 초코 우유 슬라임입니다. 근데 초코 우유 성분이 나쁘지 않아요?
성분이요?
달, 달고 그래가지고 몸에 안, 안 좋지 않아요? 빨리 열어보고 싶어요 지금.
열어보세요.
얘 왠지 묻을 거.
음? 진짜 초코 같다.
안 묻는데요, 손에?
진짜 초코 같다.
손에 안 묻어. 자, 안 묻네. 이거 진짜 초코 같은데? 이거 초코로 만든 슬라임 아니에요? 아, 냄새 초코 아니에요.
아, 냄새 초코 냄새 아니에요? 초코 냄새 날 것 같은데.
빼고 싶어요.
빼요. 우와, 진짜 초코 같다.
저거 초코같이 만들어 볼게요. 어때요?
이건 진짜로
네.
초코 같은데? 이게 되게 지금 날이 더워가지고 많이 녹았는데
한 입만 먹어도 돼요?
음, 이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어, 느낌이 엄청 좋은데요?
저, 저, 저도 주세요.
폭신폭신하고.
이거 그 뭐였지?
음, 초코 냄새는 안 나네.
저 말을 믿으셨어야죠. 슈. 생각보다 이게 잘 늘어나요. 이렇게. 꾹꾹이 해볼게요.
코코기.
꾹꾹이. 쪽, 코. 으아! 내 눈이 이렇게 많아졌다. 콕콕이는 결국 눈이 많아졌다고 한다. 콕콕이 축축. 외계인!
음, 돈 바꾸면 되겠다.
예?
돈 바꾸면 되겠는데요?
한번 해볼게요. 안 돼.
응, 안 되네.
안 되죠. 푹신푹신한 슬라임이라고 해도 이렇게 너무 쫄깃하다 보면 잘 끊어져요.
음,
얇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탁 하면 얇잖아요.
윤기가 진짜 초콜릿 같다.
저 쪼그레처럼 만들어 볼게요. 조그만 하나. 선생님, 근데 콘 없어요?
콩이야?
이거 한 번만 줘보세요. 한 번 줘보세요. 봐봐요. 아이스크림. 초코 아이스크림.
음.
초코가 녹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이거, 아, 이거 보세요. 아주 깨끗하게 하는 법은 없어요. 아주 깨끗하게 하는 것, 방법은 다 떼는 거예요. 다 뗄 수 있을까요? 아, 슬라임도 되고 먹는 것도 되는 거의 일 등급인데. 빅충처럼 그래요, 빅충. 어때요? 멋지죠? 흐. 오늘 제가 이거 기분 엄청 나빴어요. 왜냐면 이거 먹는 초코인 줄, 초코 우유인 줄 알았는데 슬라임이었다니. 응. 여러분, 구독 쭉쭉쭉, 좋아요 쭉쭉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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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 많이 눌러주세요. 여러분, 그럼 하트!